오늘은 엄마와 아빠를 보러 봉안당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오네. 코로나 때문에 음식물 반입이 안 되네요. 여기 봉안실 식구와의 식구.
야, 시꺼매다.
응. 많이 보고 싶었나?
일단 안 먹기다.
응. 너무 욕도 하지 말고. 여기 아이가 식구.
아니야, 맞다, 그래. 아, 여기, 여기, 여기 놔둔다.
아빠 어디 있노?
야, 맞네.
아, 아빠 서서.
어. 수인 아빠 잘 있었어. 아이고, 이 참. 어쨌든 간에 아들 좀 작정을 해줬어. 어쨌든 간에 아들 건강해주고 좀 해주고 좀 잘 돌봐주고 그래 하소. 혼자 자주 못 온다, 코로나 때문에. 알았지? 아이고, 어쨌든 간에 아들 건강 좀 해주고 가자. 끝났다. 응.
나도 인사 좀 할게.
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. 검은 옷이 한 벌 입어야 되는데 모르겠다. 에이씨. 잃었던 새.